자, 4과의 81번 보겠습니다. Last winter, 지난 겨울에 my family and I visited Penang Island, Malaysia. 말레이시아에 있는 페낭섬에 갔다. 겨울에 페낭섬을 갔네요. 부럽죠? I had always been interested. 나는 관심 있었다. In Malaysia. Malaysia 왜 관심 있었는지 봅시다. Because it is a multicultural country. Multicultural country라서 관심 있었다고 합니다. 네. Where 거기서, 자, 그 나라에서 Chinese, Indian, Islamic and traditional Malay cultures가 coexist. 이것들이 공존한다고 했는데 또 with가 나오면서 얘네들이 또 얘랑 공존한다. European influences와 또 공존한다. 자, 여기 where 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친구들이 이해하기 쉽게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In addition, we chose Penang. 자, 우리는 또 페낭을 골랐다. As our destination, 우리의 목적지로. Because 왜냐면 it is famous for its street art. Street art로 유명한 것 역시 또 선택한 이유였다고 하는데 여기 우리가 일반적으로 which 이렇게 오는데 여기는 쉼표 찍고 something that이 왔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한 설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Something that, 자, 그것은 어떤 something이냐면 both my mother and I가 are interested in, 우리 모두가 관심 있어 하는 street art인가 봅니다. 미술에 관심 있는 는 모녀 좋습니다. 아, 년지 남인지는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Penang is a tropical island. 자, 뭐 열대섬인데 located 위치해 있는데 off the northwest coast of Malaysia. 말레이시아의 여기 이제 북서쪽 coast에서 좀 떨어져 있다고 이렇게 off를 썼습니다. 이제 off는 우리가 뭐 일찍이부터 배웠지만 자주 쓰진 않았던 전치사잖아요. 그죠? 주로 부사로 우리가 많이 썼잖아요. 그죠? Off가 전치사로 이렇게 썼다는 거. 요거 대체할 만한 표현이 있으면 한번 찾아와 보세요. Its capital Georgetown. 자, 그것의 수도인 조지타운은 아마 이 수도는 그 섬의 또 수도인가 보죠. 그죠? 우리가 말레이시아의 수도는 우리가 다 알고 아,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구나. 아, 그죠? 발표자들이 말레이시아의 수도를 조사해 오시면 되고, 자, 여기 조지타운은 페낭 섬의 수도겠죠. Was built by British settlers in the late 후기 18th century. 자, 그러니까 18세기 후반. And named after, 요거 누구 이름을 따서 짓다죠. 그죠? Named after King George. 자, 요거 어떻게 읽는지 요것도 발표자들이 조사해 주세요. King George 뭐라고 읽는지. 3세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같은 이름을 쓰는 게 할아버지, 아버지, 나까지 같은 이름을 계속 쓰면 이제 요게 붙습니다. 그죠? 참고로 아버지와 나가 같이 쓰면 이제 내가 주니어라고 붙는 뭐 그런 경우는 많이 봤는데, 자, 요 3세, 4세 이런 거 어떻게 읽는지 읽는 방법 찾아와 주시면 됩니다. As a center of trade between the East and the West, 자, 동서양의 trade의 센터로서 조지타운은 has been home to a diverse population. 다양한 인구, 잠깐만요. A diverse population. 지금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돼요. For a long time.
다양한 인구. 그러고 보니 인구라는 우리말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말 인구에 대해서 우리말 인구가 어떤 뜻인지 뭐 한자를 조사해도 좋고요. 우리말 인구라는 말 그걸 이렇게 단수로 이렇게 a population으로 할 수 있는지, 이 population 영어 population의 뜻. 그래서 이 부분을 자세하게 왜 이렇게 표현했는지 부정관사를 써서 결국 표현하고 싶은 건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그거를 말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표현했는지 발표자들이 조사해 주시고요. And has many beautiful historically important buildings. 뭐 아름답고 뭐 역사적으로 중요한 건물이 많다. 뭐 요건 뭐 크게 문제가 없네요. For these reasons, 이런 이유로 it is listed as a UNESCO World Heritage Site로 등재되어 있다. 좋습니다. 네, 81페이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